안녕하세요. 테트리스 남정은. 네.
김혜성입니다.
그래도 두 번째 경기까지 네, 매끄럽게 갔는데 세 번째가 제일 항상 세서 네.
우리 매끄럽게 갔죠? <laughs> 원래 세잖아요. 최종 보스. 최종 보스.
그래서 세 번째 <laughs> 분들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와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저희 친하게 네.
<laughs> 간단하게 자기소개와 구력.
<laughs> 소개 좀. 네.
예, 테다 김정욱이고요. 구력은 15년 정도인데, 예, 뭐 이렇게 일요일만 친 거라 <laughs> 솔직히 자신은 없습니다. 예, 나이는 50대 팀이고요. 예, 저희 클럽에서 뭐 세 번째 팀이 제일 강하다고 하셨는데 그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늘 그런 것 같긴 했는데.
네, 원래 최종 보스는 늘 마지막에 나오던데.
<laughs>
소개.
예, 테다에서 운동하고 있는 김동수라고 합니다. 예, 구력은 이제 한 7년 이제 접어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너무 잘 치시던데, 아까 못 볼 때 뵀는데.
네, 몸 푸실 때.
몸풀 때만 같이고요.
아, 나
아.
시합용은 따로 있습니다.
<laughs> 오늘 어떻게 예상하세요?
네.
저희는 한 점만, 일단 한 점이라도 따는 게 목표고요. 예, 지더라도 좀 내용 있고 좀 재미있는 경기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거 아시죠? 겸손의 미덕이 강한 팀이 제일 끝판왕이다.
네. 그래서 집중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지면 에이더 상품권을 드리는 걸로
아, 예.
네.
하고요.
예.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잘
잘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Sorry, 가자, 가자.
<laughs>
아, 무조건 치세요. Sorry, sorry.
오케이, 오케이.
무조건 치신. Sorry.
Nice, nice. Hey.
Nice, nice, sorry. You. 들어온다.
Nice. <laughs> 호이.
오, nice 로브. Nice, nice. Good shot, good shot.
호이. 조금 빠른 것 같아요, 언니.
어?
코트 여기서 나갈 때 모션이 조금 빠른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Stay 하다가 무빙 할게. Sorry, sorry.
오케이, 오케이.
어. You. 괜찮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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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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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어깨 힘이 들어갔어. 미안, 미안.
You. Good shot.
오케이.
Nice play.
나이.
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호이, 호이.
보자.
와, 발리가 좋다, 역시.
Nice, nice.
그래.
네! 오!
오.
아,
오!
오. 오.
너무 오는 줄 알았어.
들어온 줄 알았는데. Nice, nice, nice 서브.
나이스. 끝까지 놓치지 않았어.
그렇죠, 그렇죠. 네가 세컨 서브도 잘 넣었는데. 그래가지고 지금. Nice, nice.
네.
준비 좀.
네.
퍼스트 들어가면 코치할게.
하이 하이. 처음에는 일단 와이드로, 그 다음에 와이드 가면 이미 가운데라인 잡아줘.
응. 와이드. 오케이. 처음에 와이드. 오케이.
에이!
나이스! 오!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야, 무슨 뭐가 지나간지도 모르게 지나갔다. <laughs> 아, down the line 지키려고 하다가, 와. 미안, 미안.
코리아! 좋다.
응.
Good shot! 오!
호이, 호이, 호이.
무빙 이제 된다.
<laughs>
움직임 아까랑 되게, 지금 아까보다 낫다.
못 풀렸어.
좋아, 좋아.
다리가 가벼워지고 있어.
제가 두 번째보다 훨씬 낫다. Nice, nice. Good, good, good.
언니?
야! 유!
네.
유!
아웃!
아까비! 어?
<laughs> 와.
뭐야?
오케이, 오케이.
호크아이. <laughs> 호크아이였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볼.
헤이. Good shot.
오케이.
오, nice.
어이.
Good, good. 발리 좋아요.
동생 어차피 1, 2, 9에 끝난 게 아니니까.
그렇지. 그 사살 안 넘겨.
3, 9, 4, 9, 5, 9까지.
다시.
너무 살살 말고.
유. 들어오자. 하이, 잘했는데.
아! 너무 봤어, 너무 봤어.
예, 괜찮아, 괜찮아. 다시, 다시.
죄송해요, 죄송해요.
No no.
아, 같이 들어갈 걸 그랬나?
아이, 까비, 아까비. 괜찮아? 아이, 뭐, 멈춰 시작하든 나쁘지 않아.
아, 오케이, 오케이.
까비.
와.
아, good 서브, 서브 잘 들었다.
Nice 서브, nice 서브.
거의 라인 맞지 않았냐? 그죠, 그죠. 너희들.
한 번 더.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laughs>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포야!
저야! 화이팅, 화이팅!
질 때까지.
어.
<laughs>
해본다, 도전! 가자. 아까비. 아까비, 아까비. 잘했어, 아까비. 잘했어.
아, 너무 끊어친다, 근데 진짜.
백핸드를 네가 원래 평소에 네가 끌어치도록 땅 이렇게 가져가거든. 근데 네가 지금 땅 여기서 끝나. 에이.
예. Nice throw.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정석으로 칠게.
네. 좋아요, 좋아요.
응. 아웃이야.
2.
볼이 춤을 춘다. <laughs> 괜찮아, 괜찮아.
아웃이야.
응.
화이팅, 화이팅.
좋다, 좋다.
네, 화이팅, 화이팅.
예, 좋다.
<laughs> 너 잘못 아니야, 너 잘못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괜찮아. 야, 이건 받기 힘들어, 힘들어. <laughs>
아이.
에이. Nice turn.
에이, thank you. 에이, 화이팅.
Good.
백핸드도 아마 이렇게 튈 거야. 슬라이스로 오겠네.
바깥으로. 이거. 아! 까비, 까비.
아, 미안하다. 아, 붙어 있었으면 됐는데. 아, 미안해.
오케이, 오케이.
뒷커버 한다. 아, 미안, 미안. 니가 잘 쳤는데.
샤샤.
Sorry, sorry, sorry. 아! 에이.
Nice.
화이팅, 화이팅.
Good return.
Thank you.
어이.
화이팅.
하이.
다시, 다시.
디포.
집중할게.
네.
언니!
아우, 씨. 아, 미안하다. 밀렸다. <laughs> Sorry, sorry, sorry.
아, 잘 치셨다, 잘 치셨다.
밀렸다, 밀렸다.
Nice, nice로. 붙어 있어도 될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밀렸다.
아,
라인 맞다. <laughs> 그죠, 그죠? You choice.
오케이. 제가, 언니.
너들. 오케이, 해볼게요. <laughs> 해볼게요.
오케이.
자야. Good shot.
아!
오, nice 커버.
오, 언니!
잘했다. 오, 씨. 와, 서버 저기까지 뻔했어.
언니!
야, 너 이거 잘 커버 잘했다.
아니, 나 이거 서브 들어가는 거 보고, 아씨, 큰일 났다.
진짜 잘했다. 오. 와, nice 커버. 잘했다, 진짜 잘했다.
아, good shot, good shot.
유.
안 돼! 왜 이래, 왜 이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아, 죄송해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어.
유.
오씨.
아. 유.
유!
야.
언니!
마이, 마이, 마이. 에이!
Nice!
Nice, nice 커버.
Good shot, good shot.
Nice. 커버 좋았다.
오!
Nice, nice. Nice 커버, nice 커버. Nice 커버.
오!
그죠, 그죠. Nice 파트너. Good 서브. 오, 감독님! Good 서브. 오, 감독 카메라 살렸다.
야라.
카메라 지켰어.
뒤통수, 뒤통수 조심. 뒤통수.
감독님 안 계셨으면 카메라 맞았는데.
오.
Nice.
오케이. 아, 좋다.
Nice, nice. Nice, nice.
날랐다, 날랐다.
Nice, nice.
<laughs>
발레리나 됐다. 그죠, nice. 오, 야, 죽나? 유. 유. 아웃.
아웃이야. 오.
Nice, nice. 와, nice, nice.
아.
와, 힘든, 너 스텝 진짜 잘 잡았다. 오, 야, 죽나? 유. 유. 아웃.
아웃이야. 오.
Nice, nice. 와, nice, nice.
하, 세게 칠 필요 없는데 미안하다.
잘 쳤는데.
아, 사이드 칠까 센터 칠까 하다가.
첫 리턴 너무 좋았어.
아, 미안, 미안.
첫 리턴 너무 좋았어.
아, 멍청하네. 들어왔어요. <laughs>
<laughs> 예. 들어가.
그죠, 그죠? 들어왔어요.
자, 화이팅!
네. 유. 어머.
<laughs> 아이.
<laughs> Nice play.
<laughs> 아, 언니!
됐어? 준비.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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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아!
Good, good. No, no, good, good, good.
Nice, nice.
서브 좋았고 너 잘했는데 저거 잘하셨어.
아, 그러니까.
Nice, nice.
서브 good shot, good shot.
그죠, 그죠?
Sorry all. 언니!
야, 미안하다. 아이씨. 미안하다.
<laughs> 죄송해요, 죄송해요.
미안, 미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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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내가 생각해봐. 사이드 칠까, 센터 칠까.
너무 안 보고 들어갔다.
아이, 미안해, 미안해. 미안, 미안.
하이. 하이.
Good shot. 오.
이.
어떻게 볼래요?
자, 한번 해볼까요? 오케이.
오케이, 준비할게.
하이.
화이팅!
화이팅!
여기야, 노헤드. 예! 아까비, 아까비. 다 잘 만들었는데, 아까비. 괜찮아? <laughs> 멋있었어.
아, 그냥 발리해도 되는데.
잘했어, 잘했어. 멋있었어. 괜찮아, 아깝다.
아,
잘 만들었어. 진짜 잘 만들었어.
욕심이 많았다.
Good, good. Nice play.
아까비, 아까비. 잘 들었는데.
すいません.
잘 들었어요, 언니.
<laughs> 미안해, 미안.
Nice, nice.
아, 너무 짧아.
Good, good.
또 그쵸. 에이.
예. 자, 하이, 하이.
화이팅, 화이팅. 에이, 하나, 하나, 가자, 가자.
언니, 짧아요!
아, 미안.
아니. 아니야.
미안하다. 준비 못했다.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미안, 미안, 미안. 준비 못했다.
쩔.
미안, 미안.
예, 들어와요.
큐? 에이.
예. 그쵸. Nice.
Nice call, nice call. 보자, 보자. 다시 해볼게.
네.
아웃이야. 에이.
Good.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하나, 하나.
에이, 하나, 하나. 에이.
됐어.
<laughs>
<laughs>
에이.
좋았어.
좋다, 좋다. 화이팅, 하나, 하나, 하나.
됐다, 됐다, 됐다.
네.
하나만 집중.
아. 아. Good shot.
아, 죄송합니다.
오.
죄송합니다.
Nice poaching. 오.
오이.
Nice, nice.
한 번 나갔어, 한 번 나갔어.
Nice, nice.
이거. Nice.
Nice. Nice, nice.
어이, good.
Nice, nice. 잘했다, 잘했다.
스핀이 확 튀었어.
그러니까 그렇게 오더라고. 이렇게 먹는데 이렇게 팍 튀더라고. Nice. 잘했어. 잘 눌렀다.
아이.
야! 괜찮으세요?
괜찮아?
괜찮으세요?
아니, 인성, 인성. 아, 인성.
괜찮으세요? 죄송합니다. 나 심장이 나올 뻔했어. 와, 나 잠깐 명치 아파. 너무 놀랬어.
아, 장풍 맞으신 줄 알았어. 나 장풍 장풍.
아, 진짜. 와. 제주.
됐다.
준비, 스테이. 6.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괜찮으세요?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죠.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6대 2로 끝났습니다.
네.
어떠셨어요, 오늘?
두 점이라도 딴 게 다행이라고 생각하고요. 일단 첫 번째로 살아남은 게 <laughs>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니, 서로 주거니 받거니 왜 이렇게 <laughs> 감독님 한 번 맞으시고. 아, 깜짝 놀랐어요. 진짜 맞으시는 줄 알고. 아.
감독님 마침 제 잘못으로 <laughs> 동료가 죽을 뻔했습니다.
네네.
<laughs>
너무 놀래가지고.
아까 참, 예, 너무 좋은 경험 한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저 아까 그거는 빼주시는 거.
그건 안 될 것 같아요.
그건 감독님 안 되신다고.
아, 예.
오늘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네,
너무, 너무 좋은 경험,
네.
고생하셨고요. 네.
정말 좋은 경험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제가 오늘도 할 건데, 그럼 테트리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예.
자, 그럼 오늘도 테트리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